아, 할로윈 그릴 건데 뭘 그려야 되지? 이것도 투표로 할까? 투표해볼게요. 표 시작. 그만. 신부, 뱀파이어, 구미호, 잔혹동화. 자, 준비 시작. 신부, 잔혹동화 마지막. 오, 사, 삼, 이, 일. 잔혹동화. 잔혹동화. 잔혹동화? 잔혹동화 뭐가 있을까? 자, 여기까지 투표 시작. 삼, 이, 일. 마감. 앨리스 잔혹동화 뭐예요? 아, 매드니스 앨리스? 앨리스 원작은 어떻게 돼요? 결말이? 하트 여왕의 머리를 자릅니다. 머리를 자르면 유튜브에 안 나, 못 나올 텐데. <laughs> 그냥 무서운 분위기에 앨리스를 그려야겠다. 현대판 앨리스를 그릴까? 이번에는 살짝 실사 느낌으로 가야겠다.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앨리스는 사실 원작도 순해요. 루이스 캐롤이 대학 총장님 자녀들이랑 놀아주면서 만든 이야기를 엮어 애기들한테 크리스마스를 선물로 준 거라 저작권 말소로 원작도 번역본도 쉽게 구할 수 있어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저는 잔혹하게 그리고자 하면 진짜 미친 듯이 잔혹하게 그릴 수 있는데 유튜브와 이 방에는, 어, 십 대 분들도 많으시니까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순한 맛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얘를 어떻게 잔혹하게 만들어줄까? 피팅거, 어, 피팅거는 하려고요. 머리는 좀 요즘 스타일로 하고 싶은데. 어, 되게 오랜만에 내 그림 그려보는 것 같아. 맨날 뭐 리메이크 막 이런 것만 하다가. 그래, 피 묻은 왕관과 회중시계, 손으로 회중시계를 갖고 있는 거죠. 좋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합쳐서. 근데 진짜 너무 이뻐. 그래요? 여기서 훨씬 더 이뻐질 예정이에요. 클린한 콕스님 방송, 엄마 앞에서 봐도 안 부끄러운 유일한 방송. 눈꼬리를 조금 올려줄까? 앞머리 넘긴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이게 더 낫다. 근데 머리는 계속 바꿀 거예요. 어, 이쁘다. <laughs> 문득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 머리 좋은 것 같아. 아예 백으로 넘겨야겠다. 그래, 그러니까 뭔가 흑화된 앨리스 같잖아.
콕스님 오늘도 고생하시네요. 고생은요, 좋아서 하는 거죠. <laughs> 영혼 어디 갔어요? <laughs> 영혼 있어요. 영혼 완전 많은데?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이쁘지? 이론상으로는 맞는데 이상하다. 근데 뜻하지 않게 왕관 때문에 고통받게 돼가지고 아직도 고통받고 있어요. 어, 얼추, 얼추. 이 정도에서 됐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이런 면이었구나. 미안해. 아, 됐어. 어떤 면인지 확실히 알았어. 그 면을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 콕, 콕스님 그림 그릴 때 짜증나는 상황이 어떤 게 있나요? 어, 지금 같은 상황? 근데 뭐 그런 상황에서 극복하면은 더 재밌죠. 저 극복했어요. 여기 손톱 같은 경우는 뭔가 재질이 반딱반딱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물에 비치는 그런 게 이렇게 잘 반딱반딱해 보이게. 콕스님 과제를 하면서 창의력 아이디어가 부족하다고 정말 느껴요. 창의력도 후천적으로 키울 수 있나요? 네, 창의력은 키우는 거예요. 후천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를 창의력을 키우기에 제일 좋은 시기가 어린 시절일 뿐이지. 근데 어, 창의력은 성인이 돼서도 끊임없이 키워야 되는 분야인 것 같아요.
콕스님 그림의 디테일을 살리는 방법은 레이어를 많이 쓰는 것인가요? 디테일을 살리는 방법은 그 구조를 조금 더 잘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는 거. 그거를 계속 반복해서 조금 더 조금 더 그 느낌을 주다 보면은 디테일은 점점 살아나요. 제 영상을 보실 때 뭐가 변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가 전후 비교해 보면은 확 달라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디테일을 편집해 주거나 묘사해 줘서 그런 거예요. 콕스님, 제가 이번에 컴퓨터 사게 됐는데 무슨 그림 앱을 받는 게 나을까요? 전문적으로 주-, 그림 쪽을 준비할 생각이라면 포토샵을 사시고요. 어, 취미로? 취미로 하실 거면은 뭐가 있지? 무료 프로그램? 무료 프로그램 사시면 돼요. 플투 이엑스까지 샀는데 포토샵 영상만 주구장창 <laughs> 보고 있는 저란. <laughs> 여러분들 모두 포토샵의 세계로 빠져들지 않겠어요? 와우, 손 무슨 일이야? 무서워. 눈도 무섭지 않아요? 콕스님 판타블렛 쓰시는 건가요? 네, 저 판타블렛 인튜어스 파이브 엠 사이즈 사용해요. 저 혹시 코카인은 아무나 해도 되나요? 그럼요, 아무나 해도 되죠. 오히려 제가 너무 감사하죠. 콕스님 진짜 잔인하게 그린 그림 너무 궁금해요. 저 여러분, 저 진짜 야하게도 잘 그리고요. 그러니까 막, 막 되게 노골적으로 야한 거 말고, 아, 진짜 막 되게 키스만 해도 진짜 야하다, 그렇게 하는 것도 잘 그리고요. 자제하는 거예요.
저 성, 성현제 그린 거 보셨죠? 성현제 그린 거는 그냥, 그냥 쳐다만 보잖아요. 근데 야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진짜 작정하고 제대로 그리면은 어떻겠어요? 저 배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음, 음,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은 진짜 제대로 완전 미친 막 그림을 보기만 해도 심장이 벌렁벌렁벌렁거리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오, 불 표현 되게 잘했다. 아, 이런 거 센스 너무 좋죠. 귀엽다. 귀엽고 뽀짝한 것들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뱀, 뱀 귀걸이에요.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다 센스 있어. 실제로 나와도 살 것 같은. 핀타님도 늑대 되게 잘 그리셨네요. 귀엽게 디폼을 너무 잘하셨네요. 오, 무슨 표지 느낌 되게 잘 나죠? 조명도 음, 잘 사용하시고. 와, 어, 잘 두 개나 했어요. 어. 와, 어, 아, 나 이거 봤는데 또 놀랬어. 어, 피부방님 완전 장난 아니야. 일러스트를 그리셨어. 아, 느낌 너무 좋은데요? 어, 얼굴도 너무 잘하셨어요. 인체도 너무 잘하셨고 덩어리감 표현도 너무 너무 좋아요. 세상에. 뭐 이런 거, 이런 뽀짝, 뭐 액세서리 같은 거나 면 같은 거 나누는 거, 디자인 같은 거 너무 좋은데 원래 있는 캐릭터인가? 잘하셨어요. 임바님. 아, 임바님도 색감이랑 분위기 너무 좋아요. 얜 뭐, 뭔가 바포메이트 같은 염소눈 같은 그런 동공이네요. 어딘가에 일러스트, 어딘가에 게임 일러스트예요. 그쵸? 세상에. 눈 봐. 눈, 여러분, 눈에 마법이 펼쳐져 있어. 이거는, 이거는 무슨 딸기맛 사탕 그런 게 아니고 피맛 사탕이야, 피맛. 본인이 사탕을 좋아해서 피로 직접 만든 거야. 친구들이 인간들인데 사탕을 빨고 있는데 난 그게 너무 맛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나는 나만의 사탕을 만들겠어 라고 해서 친구들의 피로 사탕을 만든 거야.
와, 이 머리, 일단 머리 스타일 되게 개성 있고, 아, 캐릭터성이 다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오, 빨간 망토. 어, 근데 얘가 왠지, 얘 지금 눈을, 눈 보이세요, 여러분들? 눈? 얘 보니까 얘 늑대야. 얘는 구미호처럼 천년 묵은 늑대야. 그래서 이 소녀로 변, 변신을 한 거예요. 근데 동화책처럼 그렇게 막 그냥 망토만 쓰인 게 아니고 실제로 소녀의 외형을 한, 어, 늑대인 거예요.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